과거 이집트에서 고양이는 숭배의 대상이었고 신처럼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고양이가 죽으면 사람과 똑같이 미라로 만들어 피라미드에 안장할 정도였습니다. 1888년 이집트에서 고양이 미라 30만 개 이상 발견되어 전 세계를 놀라게 하기도 했는데요. 고양이에게 해를 입힌 사람은 원인이나 이유 상관없이 사형에 처해졌고 죽은 고양이의 가족들은 눈썹을 모두 밀고 3개월 동안 애도 기간을 가졌습니다. 과거 이집트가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에 있던 시기에도 로마 군인의 수레바퀴에 고양이가 깔려 죽은 사건이 일어났는데 다른 범죄였다면 로마 제국의 군인이라는 지위만으로도 벗어날 수 있었겠지만 고양이 살해는 예외로 적용되어서 로마 군인은 결국 고양이를 살해한 죄로 처형되었습니다. 신이 된 고양이, 이들은 여러모로 이집트인들에게 도움을 줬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고양이 때문에 고대 이집트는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신이 된 고양이, 그리고 이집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지식냠냠.
지금으로부터 약 6천년 전 고양이는 작고 귀여운 몸집에 야생의 본능을 갖고 있어서 쥐나 설치류로부터 농작물 등의 식량을 보호하는 데 아주 뛰어났습니다. 우아한 외모에 애교도 많고 먹이를 주지 않아도 알아서 사냥하는 데다가 인간의 곡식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면서 이집트에서 고양이의 위상은 날이 갈수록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약 3000년의 시간이 지나 그 위상은 숭배의 대상으로까지 올라가는데요. 청동으로 만든 고양이상을 공물로 이용하고 고양이 조각상을 부적으로 몸에 지니고 다녔습니다. 설치류, 쥐 같은 동물을 사냥하며 전염병 예방에도 많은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고양이가 자신들을 지켜주는 등의 특성이 신과 비슷해서 고양이를 신으로 생각하거나 신이 고양이 몸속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며 숭배했습니다. 아까의 로마 군인의 이야기처럼 이집트에서는 설령 실수로라도 고양이를 다치게 하거나 죽이면 손톱만큼의 자비도 보이지 않고 아주 잔인한 처벌을 요구했으며 가끔 재판조차 치르지 않고 바로 사형을 집행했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나 고양이를 숭배하던 이집트인들에게 고양이는 고난의 시간을 보낼 사건을 선사합니다. 기원전 525년 페르시아 제국의 캄비세스 2세는 군대를 이끌고 이집트를 침공했습니다. 이때 페르시아 군인은 이집트인들이 고양이를 숭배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고 이 점을 이용하기로 결심합니다. 페르시아인들은 군대의 전면에 고양이를 앞세우고 병사들은 고양이를 팔에 안은 채 진군했습니다. 심지어 방패에 고양이 그림을 그려놓기도 했습니다. 다른 상황도 아니고 전쟁에 이런 방법이 통할까 페르시아인들도 반신반의했지만 역시나 이집트인들은 그런 페르시아 군에게 제대로 된 공격을 할 수 없었습니다. 화살도 제대로 쏠 수 없었고 페르시아가 고양이를 앞세우고 이집트를 공격한 펠루시움 전투에서 이집트인 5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수도 멤피스까지 점령을 당하며 결국 이집트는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추가로 유럽 흑사병과 고양이의 흥미로운 속설을 살펴보면 유럽 인구의 50% 가까이가 사망한 흑사병을 쥐가 든 설치류가 주로 옮겼다는 것을 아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중세 유럽에서는 마녀사냥 당시 고양이, 조금 더 자세하게는 검은 고양이를 사탄의 분신이라고 하여 고양이를 마녀와 함께 화형대에 올렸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마녀사냥과 함께 고양이가 상당수 죽게 되었고 고양이 개체수가 감소해 쥐들이 점점 점점 늘어났고 결국 이러한 상황의 연쇄로 흑사병이 확산되고 오히려 유럽에 대재앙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를 고양이의 복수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고양이는 역사 속에서 신이기도 했다가 흉악한 존재로 여겨지기도 하는 등 그 역할이 다양했습니다. 현대에 와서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털뭉치이자 인간의 친구로도 우리 곁에 있는데요. 또 재밌는 반려동물, 고양이나 강아지 관련된 이야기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지식냠냠.